안녕하세요. 한 그릇의 위로한 숟갈 정드레입니다. 레몬 껍질까지 알차게 써먹는 사람 나야 나. 레몬? 즙만 쓰고 껍질 버렸다고요? 그거 레몬의 반만 하는 거예요. 레몬의 재발견. 레몬이 때 불릴 수 있도록 팔팔 끓는 물에 일 분만 담갔다 꺼내기. 활용하기 좋은 두께로 잘라주고 속껍질을 샥 벗겨내요. 알배도 벗기는 맛에 또 합니다 이거. 자, 이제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. 레몬 껍질이 푹 잠기도록 물 붓고 팔팔 끓이기 삼 분. 물 버리고 다시 또 삼 분 끓이기. 서너 번 반복해주세요. 쓴맛이 줄어들 때까지. 쓴 기억은 한 번으로는 안 털리잖아요. 이쯤 되면 레몬도 성격 좋아집니다. 냄비에 설탕, 물, 소금 한 꼬집 넣고 레몬 껍질 투하. 소금 넣는다고 놀라지 마세요. 소금이 단맛을 더 살려줘요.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세요. 잊지 마세요. 조림은 사랑이다. 껍질이 투명해지고 시럽이 진득하게 남을 때까지 약 한 시간 십 분 조심조심 끓이기. 피날레는 설탕 샤워. 하나하나 꺼내서 설탕 옷을 얇게, 곱게, 은은하게 입혀주고 서늘한 곳에서 이 일 건조. 용기에 담아 실온 삼 일 숙성 뒤 냉장고 보관. 디저트 토핑과 베이킹에 활용. 가끔 혼자 다 먹고 싶을 정도로 매력 있어요. 그럼 다음 일 분 레시피에서 또 만나요. 안녕!